어, 세일즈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음, 내가 먹지 않는 걸 다른 사람에게 권유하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어, 저는 생명보험 쪽에 있었기 때문에 쓰리 더블유의 첫째 주 일 주는 저는 재계약 세 건을 받고 시작했어요. 어, 내가 우리 회사 상품을 직접 하고 있어야 고객님에게 더 확신을 갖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간혹 저도 이제 지점장을 하고 있다 보면 영업, 이 세일즈 하시는 분들이 많이 와요. 건강식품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저한테 명함도 주시면서 지점원들을 상대로 이런 거 좀 했으면 좋겠다, 피피티 한번 할 시간을 달라, 이렇게 많이 오세요. 음. 뭐 복분자 이런 것도 특히나 많이 갖고 오시고. 제가 그렇거든요. 어, 드시고 계세요? 어, 얼마나 오랫동안 드시고 계세요? 사장님께서? 어, 드셨을 때 뭐가 좋고 뭐가 안 좋던가요? 물어봐. 어, 그랬을 때 눈빛이 동공이 흔들리는 게 보인단 말이지. 어. 아니, 자기도 먹고 있지 않으면서 이걸 왜 어떻게 팔 수 있냐 이거야. 어. 아니, 그렇게 좋으면 본인부터 계속 먹고 있어야지. 그거 아닌가요? 어. 내가 먹고 있어야 다른 사람한테 권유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확신. 이 세일즈로 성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확신은 제가 봤을 때는 세 가지거든요. 첫 번째, 당신이 나를 믿고 이 상품을 가입했을 때 당신의 인생에서 반드시 도움이 될 거라는 확신입니다. 두 번째 확신은 당신이 나를 믿고 관리자로서 선택해준다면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관리자들 중에서 최고의 관리자가 되게끔 노력하겠다라는 확신, 두 번째. 마지막 세 번째, 나는 성공할 것이다 라는 확신입니다. 음, 음. 저는 이 확신, 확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상품에 대한 확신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부터 하고 있어야 된다. 제가 상담할 때 맨 마지막 피피티에는 제가 가입하고 있는 상품의 증권을 보여드렸어요. 고객님, 저는 이러한 목적으로 제가 피피티 드리고 있는 이 상품을 저도 직접 하고 있다. 어, 또한 팁 하나 말씀드리면 누구나 다 와서 뭐라 그러나요? 우리 회사 상품이 일 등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회사가 짱입니다. 우리 회사가 상품입니다. 제가 챔피언입니다. 제가 제일 잘 나갑니다. 라고 한단 말이에요. 누구나, 누구나 제가 저는 오 등인데요. 저는 십 등인데요. 라고 하지 않죠. 어. 제 경험상 단점에 대해서, 부족한 점에 대해서 솔직하게 오픈하면 신뢰는 더 쌓이는 법입니다. 음, 음. 내 상품에 대해서, 아, 솔직히 이 부분은 솔직히 제가 생각해도 솔직히 별로예요. 어, 이 부분은 조금 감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갖고 있는 이 리스크, 리스크를 솔직히 고객님들에게 오픈했을 때 고객님들은 더 신뢰를 갖더라. 음. 항상 와서 우리가 짱입니다, 우리가 제일 좋아요 라고 하는 것보다, 아, 고객님 저는 솔직히 삼 등인데요, 이 등, 일 등이 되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도와주시면 제가 일 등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람한테 더 마음이 가고, 어, 그 사람에게 더 계약하고 싶은 게 사람의 인지상정이다. 그래서 뭐다? 나부터 먹고 있어야 된다. 확신을 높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세일즈에 확신이 좀 없어요. 확신이 없어서 영업 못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자기가 세일즈 하는 거에 대해서 먼저 자기부터 먹어라. 어, 자기부터 먹고 시작해라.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꼭 해야 되는 게 뭐냐? 목표를, 자기가 원하고 있는, 아, 이거 이루고 싶다라는 목표를 이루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알려야 됩니다. 이 말로 하는 것으로부터 일단 속으로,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과 이 말을 통해서 알리는 것부터 일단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알려놔야 돼. 알리면 제 경험상 제, 제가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사람한테 도움을 받을 때가 정말 많았어요. 어, 어, 제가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사람한테 도움받을 때가 있다니까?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도와줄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알려서 여러 사람들한테 나의 목표를 끊임없이 알려라. 그러면 그럼 달, 알린 거에 대해서 이제 달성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음. 꿈을 다, 목표로 달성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방법. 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확률이 떨어지는 건 방금 말씀드린 혼자 생각하는 거야. 아, 나는 올해 어, 이거 다이어트 달성해야지. 혼자 <laughs> 생각하는 거. 달성할 확률 사 등. 자, 삼 등. 말하는 겁니다. 나 이거 달성할 거야, 달성할 거야. 이렇게 말, 말하고 다니는 거야. 말하고 다니는 거야. 음. 두 번째는 뭘까요? 이 등. 이 등. 이 등 뭘까요? 어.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이제 기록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알리기도 하면서 구체적으로 자신의 성장 기록을 써나가는 거예요. 음, 느낌이 아니라 사실로 자신의 하루하루의 성장 기록을 남기는 겁니다. 첫 번째, 가장 달성할 확률이 높은 첫 번째 방법은 뭘까요?
음, 바로 내기를 하는 겁니다. 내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내기가 뭐다? 부담스러운 내기여야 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어, 저는 간혹 제가 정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면 내기했어요. 간혹 어, 제가 실제로 했던 사례인데 제가 팀장일 때 저희 팀원들한테 했던 거예요. 그때 제가 살이 엄청 많이 쪘었거든요. 어, 본능을 이겨내지 못하고 엄청 많이 먹고 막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살이 엄청 많이 쪘었어요. 빼고 싶은데 계속 야식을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팀원들 불러놓고, 야, 형이, 팀장이 언제까지 꼭 마감 기한이 있어야 돼. 언제까지 현재 몇 킬로인데 몇 킬로를 만들지 못하면 인당 내가 현금 오십만 원씩 줄게. 근데 여섯 명이었거든, 팀원이. 그럼 삼백만 원이잖아. 삼백만 원짜리 내기를 제가 한 거야. 팀원들하고. 내기를 한 그날부터 제가 밤에 못 먹게 되더라고. 숟가락, 젓가락을 놓게 되더라고. 왜? 삼백만 원이 걸려있죠. <laughs> 삼백만 원에 걸려있잖아. 어. 달성하고 싶은 것보다 삼백만 원이 내 돈이 나가잖아. 그러니까 본능을 이겨내게 되더라. 음, 본능을 이겨내게 되더라. 그래서 좀 웃길 수도 있지만 여러분, 부담스러운 내기를 한번 해보세요. 정말 간절한 목표가 있으면 그렇게까지 해야 돼. 왜? 그래야 뭐 하니까? 실행하니까. 우리가 결국 꿈을 현실로 이루지 못하는 이유가 뭔가요? 실행하지 않아서잖아요. 음, 항상 다음이 있어. 나중에 있어. 항상 나중에 다음. 나중에 다음에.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 나다. 나중에 다음에. 항상 나중에 다음에잖아. 어, 성공하신 분들은 나중 다음에가 없어. 오직 지금만 있을 뿐이다. 여러분, 지금 하기 위해선 부담스러운 내기를 해보세요. 그래야 지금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야 본능을 이겨내는 비본능적인 삶을 여러분들도 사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어, 제가 세일즈를 정말 좋아하는 이유는 어, 노력한 것에 대해서 보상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어, 노력한 것에 대해서 반드시 보상을 받게 돼 있다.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이런 거예요. 계약이라는 것도 너무 쉽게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철회나 해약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음, 음. 뭐든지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잃는 것 같아요. 음. 제 경험상 계약이 정말 힘들게 들어갈수록, 나를 정말 짜증나게 하는 사람일수록 키맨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라는 겁니다. 음. 한 번은 제가 그 대구에, 대구에 있는 공군 부사관 분을 모시게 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이미 계약자인 분의 친동생이었습니다. 음. 그분은 공군 장교고 형은, 동생은 공군 부사관인 거야. 그래서 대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구까지 내려갔죠. 세 시간 반을 걸려서 갔어요.
딱 만났는데, 아, 저랑 나이가 동갑인 거야. 이게 참, 어, 저보다 나이가 많거나 나이가 어리면 솔직히 되게 편하거든요, 오히려. 근데 좀 나이가 저랑 동갑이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이상하게. 근데 어쨌든 동갑이었고 하는데, 와, 의심이 엄청 많은 친구였어요. 이 벽도, 이 아이스 브레이킹을 아무리 해도 안 깨져. 어, 제가 그 친구를, 어, 저는 계약할 거라고 가, 내려, 생각하고 갔는데, 왜냐면 친형이 소개시켜준 거니까 대구 내려간 김에 할 수 있어, 할 줄 알았는데, 어, 계약을 안 하더라고요. 어, 아쉬움을 뒤로 올라왔죠. 또 내려갔어. 음, 대구에 또 내려갔어. 이 차. 이제는 하겠지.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더라고요. 저는 할 줄 알았어요. 와, 이게 뭐냐. 제가 도끼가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반드시 내 고객으로 만든다. 세 번째 내려갔어. 음. 그때 겨우 하더라고, 그것도. 그러니까 얘가 너무 의심도 많고 질문 궁금한 것도 많고 해서 저를 되게, 아니 이 정도면 웬만한 사람들은 다 계약을 했는데, 하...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 친구 때문에 제가 더 많이 공부하게 되고 하면서 더 성장하게끔 도와준 것 같아요, 그 친구가. 어쨌든 고객이 되니까 태도가 달라지더라고요. 계약보다 중요한 게 소개인데, 제, 저, 그 친구도 저를 관리자로 선택하게 된 거잖아. 세 번이라는 만남 동안 어, 저를 알아가면서 키 맨이 되더라 이거야. 어, 절대적인 키 맨이 되더라 이거야. 그 친구가 저희 두 번째 키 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통해서 제가 어, 엄청나게 많은 새로운 고객님을 모실 수 있었어요. 그때 알았죠. 아, 나를 힘들게 하면 할수록 그 사람이 나에게 키 맨이 될 확률이 높구나. 그리고 결국 그것 때문에 내가 더 성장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쉽게 얻으면 쉽게 잃습니다. 저는 지점장이니까 이제 채용 위주로 많이 하고 있거든요. 가령 정말 쉽게 recruit가 채용이 되는 때가 있어요. 막 먼저 와서 저 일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막상 일을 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을 잘 못합니다. 그리고 금방 그만두더라고요. 어, 좋은 사람일수록 채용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어, 정말 그렇더라고요. 좋은 분들일수록 recruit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어쨌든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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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이 일을 하시게 되면 잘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세일즈 하시는 여러분들 쉽게 얻으려고 하지 마시고 다섯 시간이 걸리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끊임없이 꾸준하게 노력하셔서 얻으셔라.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 게 세일즈니까요.